고소해서 집행유예로까지 처벌시키고 손해배상 1,000만 원까지 인스타도 잡을 수 있다. 네, 안녕하세요. 뉴로이어 법률사무소의 김수혜 대표 변호사입니다. 저희 뉴로이어는 사이버 명예훼손, 디지털 성범죄, 사이버 스토킹 등등 사이버 범죄만 주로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로펌인데요. 오늘은 디지털 성범죄 쪽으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보통 인터넷에서 특히 여성분들이 카톡이나 문자, 인스타 DM 등등으로 성희롱을 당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유명 여성 인플루언서 분들이 차마 할 수도 없는 심각한 성적인 DM을 받는 경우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이버상에서 성희롱을 당했을 때 어떤 범죄가 성립하고 또 어떻게 고소를 해야 되는지 그 해결 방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통신매체 이용음란죄라는 혐의로 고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 많이 하시는 분들은 통매음이라고 들어보셨을 건데요. 자, 통신매체 이용음란이 뭐냐면 말 그대로 통신매체를 이용해서 음란한 말이나 사진, 영상 등을 보내는 경우에 이 통신매체 이용음란죄가 성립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점을 체크해야 되는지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사이버 범죄다 보니까 사이버상에서 일어나는 통매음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추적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인한테 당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그 사람을 특정하면 되고요. 오픈 채팅방이나 랜덤 채팅 어플이나 그런 거는 당연히 추적이 되겠죠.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인스타 DM이나 댓글로 성희롱을 당했을 때, 페이스북에서 당했을 때 이런 경우들이 문제가 됩니다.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명예훼손, 모욕 혐의로는 인스타에서 추적이 어렵다고 하는데 통매음도 마찬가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명예훼손 모욕이 협조가 안 되는 거는 미국에서 명예훼손 모욕이 이제 형사범죄가 되기가 힘들다 보니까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 거고, 통신매체 이용음란죄로는 인스타로 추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도 실제로 많이 인스타 통매음 고소 대리를 많이 진행해봤고, 심지어 인스타 DM으로 이제 성희롱 받으신 분을 대리해서 실제로 고소해서 집행유예로까지 처벌시키고 또 민사로도 가서 손해배상 1,000만 원까지 이끌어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인스타도 잡을 수 있다. 다만 이제 인스타의 경우에 탈퇴나 계정 삭제 등의 변수가 있다 보니까 당한 시점으로부터 빨리 진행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거는 이 통신매체 이용음란죄라는 거는 성적인 욕망을, 성적인 수치심을 불러일으킨 그런 정도의 문언이 있어야 되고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말은 뭐냐? 묵시적이든 상대방의 동의가 있었다, 뭐 그런 경우들, 그런 성적인 얘기가 오고 가는 상황이었다거나 아니면 성희롱을 했을 때 피해자가 적극적으로 호응한다든지 그런 묵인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을 때는 통매음이 성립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대화 내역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예외적으로 뭐 이제 헌터라고 하죠. 일부러 성적인 얘기를 이끌어내서 통매음으로 고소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전체 대화 내역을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물론 이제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성희롱적인 발언을 했다, 아니면은 뭐 랜덤 채팅에서 갑자기 이상한 사진을 보냈다, 뭐 이런 경우들은 당연히 문제될 게 없겠죠. 그래서 이 전체 대화 내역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살펴봐야 될 부분이 통신매체 이용음란죄 요건으로 피해자한테 도달케 해야 된다라는 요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피해자한테 직접 문자를 보내든지 카톡을 보내든지 아니면 인스타 DM을 보내든지 이렇게 직접 도달케 해야 됩니다. 문제되는 경우가 그냥 어떤 피해자에 대해서 인터넷상에다가 글을 썼다, 아니면 댓글을 썼다, 근데 거기에 이제 성적인 내용이 있었다, 이런 거는 그 사람한테 직접 알 수 있도록 보낸 게 아니다 보니까 통매음이 성립되기는 어렵습니다. 만약에 그 내용에 성적인 내용이 있는데 모욕적인 내용이고 그 피해자가 신상정보가 드러나 있었을 때는 그 모욕죄로 이제 포섭을 해가지고 고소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예외적으로 그 피해자가 올린 글에다가 뭐 댓글을 단다든지 뭐 이제 이런 경우들에는 피해자한테 도달됐다고 또 볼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도달 요건이 중요하다. 이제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 통신 매체 이용음란죄라는 거는 성적인 수치심을 일으키는 문언도 중요한데 그건 이제 상대방의 성적인 욕망을 불러일으킬 목적으로 해야 돼요. 이제 이게 뭐가 어떻게 문제가 되냐면 게임 통매음, 뭐 롤 통매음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게임상에서 그냥 서로 갈등이 있어서 뭐 말다툼 하는 경우에 이제 좀 성적인 얘기를 쓴 거죠. 이런 경우들에는 성적인 욕망 목적이 인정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상대방을 그냥 비하하거나 반박하거나 이제 이런 목적으로 한 거지, 진짜 뭐 성적인 의도를 갖고 한 건 아니다. 이렇게 수사기관이나 법원에서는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통신매체 이용음란죄로 고소할 때 체크해 봐야 될 점 한 4가지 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희롱을 당해서 통매음으로 고소를 생각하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사이버 스토킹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